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포장해볼게요.
오늘은 포카 포장할 거예요.
얼른 포장해야 돼요. 일 분 안에.
얼른 해야 돼. 일 분 안에 해야 돼.
그래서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도마스 한번 보여주고 넣도록 할게요.
음, 아, 이건 제가 가진 동송이고요. 가을, 아, 가을이었구나.
아, 근데 뜯어.
원영이?
어, 저는 좀 다급하네.
그리고 또 어떤 애는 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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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장.
그리고
그리고 얼굴을 가려야 돼서 스티커를 쓰는 점 부탁드립니다. 양해요. 구독, 좋아요는 필수죠.
오늘도 넣을 거예요.
그리고 이제 스티커나 이런 포카지도 만들어가지고 여러분 웨이브 포카 리얼 아시죠?
따가 바람을 나 해주세요.
리얼 웨이브 포카.
웨이브 이더
제가 그 리얼 웨이브 했습니다.
등포
그걸 이걸 누구한테 보낼 거냐? 바로 저한테요. <laughs> 제가 일단 좋아하는 스티커를 슬리브 해줬어요.
제가 좋아하는 스티커인데 슬리브에 넣어놨어.
<laughs> 웃음으로 무마하기.
크네요. 웃음으로 무마시키고
제가 최근에 목이 아파가지고 목소리를 이만큼밖에 못 내는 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헉! 일 분이 다 됐어! 안녕하세요. 다시 포카 포장해볼게요.
그리고 이것은 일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포카, 제 집에 있는 포카랑 포카는 다 끌어왔어요. 그래서 넣고 스티커가 너무 많네.
열여덟 십 분 십이 초 지나있어.
음, 어떡하지? 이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이건 제가 특별히 걸로 진짜 이쁘죠?
일단 그리고 이거 원형인데 나중에 이 나중에 보여드릴게요.
일 분 오십사 초인데. 아, 그게 아니라.
하는 영상 공개할게.
나의 묘한 그 느낌.
열공할게. 짠! 제가 어쨌든 다 완성을 했습니다. 아시겠죠?
다 했으니까 응원해주세요.
이제 곧 끝나가네요. 두들두들 해주고 모든 유튜버분들 포포 화이팅!
화이팅!
그리고 만수르 다이브 잘 보고 있습니다. 그 맛 진짜 예쁘더라고요.
딱 일 분에 끝.
어떻게 그렇게 섬세한지.
딱 일 분.
네, 그럼 오늘 영상 마칠게요.
제 눈동자가 좀 예쁘시잖아요.
빠방!